자, 안녕하십니까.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자, 왼손 왼발, 오른손잡이의 경우, 그죠? 저나 여러분 이제 오른손잡이가 많은데 오른손잡이의 경우는 왼손 왼발을 무겁게 찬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죠? 왼손잡이들은 당연하게 오른손 오른발을 더 무겁게 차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조금 우리가 왼손 왼발에 현재 차고 있는 중량이 언더 중량의 상황인지 혹은 오버 중량의 상황인지를 좀 더 세밀하게 한번 다뤄보고요. 또 전략적으로 우리가 하루를 24시간을 지낼 때 어떤 상태로 우리 몸을 좀 다스려 가야 좋을지, 관리해 가야 좋을지 한번 얘기를 좀 나눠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전반적인 추세로 이렇게 걷기 동작이나 발바닥을 이용한 걷기 동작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중량이 뭐 내려오고 있는 추세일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여러분이 지금 차고 있는 중량이 뭐 언더인지 오버인지 헷갈려 하실 수도 있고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우리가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스마트폰을 이용한 걷기 테스트, 자, 이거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걸 통해서 이제 명확하게 테스트가 잘 깔끔하게 나오면, 뭐 오버로 나오면 중량을 왼손 왼발의 중량을 같이 내려주면 되고요. 근데 문제는 이게 뭐 깔끔하게 안 나오고 오른발이 앞으로 갔다가 뒤로 왔다가 앞으로 왔다가 뒤로 왔다가 막 이런 경우 있죠. 그죠? 근데 뭐 테스트가 깔끔하게 결과가 안 나오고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이러면서 이럴 때, 물론 뭐 테스트가 왔다 갔다 하는데도 컨디션이 좋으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 컨디션이 좋다 이러면 이건 균형이 맞는 균형점이에요. 오버도 아니고 언더도 아니고 컨디션이 좋으니까 뭐 다리 테스트는 왔다 갔다 하더라도 컨디션이 좋으니까 이거는 균형점이다 이렇게 봅니다. 언더, 균형점, 오버 상황, 자, 이렇게 구분을 하겠습니다. 일단 세 개 정도를 구분을 하게 되면 이제 그렇게 될 수 있는데, 근데 뭐 다리 테스트가 왔다 갔다 하면서 컨디션도 안 좋다 이러면 뭐가 조금 이거 언더 아니면 오버 혹은 약간 다른 변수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약간 다른 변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기립근 운동이 의미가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제 왼팔로 이렇게 잡고 허리를 왼쪽으로 이렇게, 상체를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거, 그죠? 왼팔을 뒤로 살짝 당기면서 상체를 왼쪽으로 살짝 돌려주면 기립근 운동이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오른손잡이 기립근 운동. 왼손잡이는 당연히 오른손으로 잡고 상체를 오른쪽으로 돌려야 됩니다. 기립근 운동에 의해서 이렇게 트림이 이렇게 나오면서 컨디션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저도 그런 경험을 한 두어 번 했었는데, 이래 왼쪽 배에 가스가 이렇게 좀 차여 있다 이런 느낌이 들 때 기립근 운동을 하니까 가스가, 왼쪽 배에 있던 가스가 쑥 빠져나오는 경험을 제가 한 두세 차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었고, 또 혹은 이렇게 우리 소장 쪽에 팽창이 여러 개 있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죠? 물론 대장 쪽에도 팽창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장 쪽에 팽창이 뭐 풀리기도 하고 다시 형성되기도 하고 막 이러면서 걷기 테스트가 왔다 갔다, 이게 그 창자가 가지런하지 못하니까 걷기도 이상하게 왔다리 갔다리 몸이 사람이 흔들린다 그러죠. 그죠? 예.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테스트가 왔다 갔다 하더라도 컨디션 자체가 좋으면 상관이 없다. 근데 그 좋으면 상관없다가 아니고 그걸 이제 균형점이라고 보고, 균형점일 때는 그냥 계속 운동을 하든가 뭐 그냥 균형점 그 상황에서 그냥 좀 누리고 계시던가 좀 쉬고 계시던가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내가 뭐 중량을 더 내리고 싶다 그러면 계속 운동을 계속 하다 보면 또 오버가 되겠죠. 오버가 돼서 중량을 내릴 수밖에 없고. 근데 보세요. 그죠? 하여튼 컨디션이 좋으면 그 균형점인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컨디션이 좋다. 균형점이다. 그러면 이제 내가 취해야 할 행동은 뭔가? 자, 이 두 가지를 한번 설명해 볼게요. 그냥 내가 운동을 열심히 했으니까 지금 좀 쉬고 싶다. 그러면 그 균형점 자체 근처에서 머무르고 있는 겁니다. 그죠? 기본적으로 하던 운동을 살살 하시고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그죠? 유지를 하면서 좀 쉬시는 거죠. 그죠? 근데 내가 균형점에 만족하지 못하고 나는 오버를 만들어서 다시 중량을 내려가야 되겠다. 막 이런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고 체력적으로 준비가 돼 있다라면 뭐 운동을 조금 더 걷기 운동이나 좀 더 해서 무릎을 또 이용하면서 걷기 운동을 하면 또 오버 상황으로 들어가겠죠. 그 오버 상황이 되면 또 왼손 왼발 중량을 조금 더 또 5g씩 5g씩 내려주시면 되는 거죠. 그죠? 5g은 100원짜리 한 개입니다. 그죠? 그래, 균형점일 때는 그 두 가지 전략을 쓸 수 있습니다. 그 자리에 머물러 있든가 아니면 운동을 또 계속 열심히 해서 계속 내려오든가.
또 우리가 이런 게 있어요. 추세 이런 게 있어요. 추세, 흐름. 아, 지금 자꾸 오버의 추세다. 운동하기만 하면 오버가 들어간다. 이 추세다. 근데 아무리 운동해도 오버가 안 된다. 계속 언더의 추세다. 그러니까 언더의 추세일 때는 사실 왼손 왼발의 중량을 올려줘야 돼요. 그죠? 운동만 할 게 아니라 왼손 왼발 중량을 뭐 5g이든 10g이든 15g이든 20g이든 30g이든 순차적으로 올려줘야 오버를 만들어야만 다시 내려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내려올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럴 수 있습니다. 자, 또 요거 하나 다뤄보죠. 그러니까 테스트를 하는데 뭐 오른발이 앞으로 갔다가 또 뒤로 갔다가 도무지 뭐 동영상을 찍어 갖고 보는데 확신이 안 든다. 근데 컨디션은 나쁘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이걸 언더로 보면 중량을 올려야 될 거고, 그죠? 오버로 봤으면 중량을 빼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확신이 안 든다. 뭐 저라면이 아니고 저라면 두 가지 선택을 다 해볼 수도 있을 거예요. 그 추세를 따라서 혹은 흐름을 따라서 이제 고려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죠. 추세도 중요합니다. 내가 오버 상황에서 계속 내려오는 중인데 비슷하다 이러면 이건 뭐 아직도 오버일 수도 있고 언더일 수도 있는데 오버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언더에서 이제 중량 올라가다가 이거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다 그러면 좀 언더에 가깝지 않나, 나는 저라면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연구하는 자세로, 제가 자꾸 그래서 연구하는 자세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생각은요, 에너지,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생각이 게으르다 이런 말이 있어요. 생각하기 싫어한다. 이게 물론 건강이 안 좋아져서 생각하기가 싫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왠가 하면 남성들이나 여성들이 어느 정도 갱년기가 지나가고 하면요, 이게 뇌가요, 이 전두엽, 특히 이거 전두엽 쪽이 찌그러들어요. 상하 비대칭과 좌우 비대칭을 해서 머리에서 피가 빠지기 시작합니다. 전두엽 기능이, 전두엽이 뇌가 찌그러들기 시작하면 나중에 보면 진짜 뇌가 작아져요. 심해지면 치매가 오고 막 이렇게 되는데, 뭐 파킨슨, 뭐 루게릭, 뭐 이런 것들이 막 여러 가지 뇌 관련 질환들이 오죠. 그죠? 뇌경색, 중풍 뭐 이런 것들이 오는데, 이 전두엽이 찌그러들면요, 이게 사고가 잘 안 돼요. 생각이 잘 안 돼요. 논리적인 생각이 하기 싫어지니까. 왜? 생각하면 머리가 아파요.
짜증나는 거예요. 막 귀찮고 단순한 게 좋아. 단순한 게 좋아. 옛날에 젊었을 때는 막 이 생각 저 생각 많이 했는데 나중에는 단순해지기 시작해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죠? 그거는 이제 건강 악화로 인한 그건 게으름이라고 보기는 좀 곤란하죠. 근데 우리는 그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의지적으로 노력을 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싫다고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싫다고 안 할 수는 없어요. 생각을 연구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답니다. 공부하는 게, 학생들이 공부하는 게 쉬울 리가 없잖아요. 의지적으로 하는 거예요. 연세가 많이 드셨지만 의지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 일단은 선택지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테스트를 했는데 오른다리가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컨디션이 나쁘다 이러면 둘 중에 하나는 선택을 해야 돼요. 뭘 선택하더라도 정답은 없습니다. 그냥 확률적으로 좀 더 가능성이 있을 부분은 있지만 정답은 없어요. 저라면 또 이게 지금 낮 시간이냐, 내가 정신 차리고 활동하고 있는 낮 시간에 속해 있느냐, 혹은 잠자기 직전의 시간이냐, 그러니까 잠자기 직전과 자는 동안의 시간이냐, 이 두 가지로 좀 구분을 해봐야 돼요. 왜 그런가 하면, 이거 생각을 좀 해야 돼. 낮에는요, 이제 오버가 되더라도 중량을 빼면서 운동을 하면서 중량을 빼주면서 균형을 잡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정신 차리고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낮이라면 오히려 왔다 갔다 할 때 중량을 올려보는 게 어떠냐, 이렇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만약 정황적으로 만약에 오버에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라면 또 내려보는 것도 괜찮아요. 이게 정답 찾기 게임이 아니라는 겁니다. 중량을 올려볼 수도 있고 내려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이런 걸 구분하기가 좀 어렵고 경험이 좀 미숙하다 보니까 드리는 말씀이에요. 드리는 말씀인데, 중량을 한번 5g이든 10g이든, 근데 또 특히 뭐 딱 5g만 올리면 5g 갖고는 여러분 판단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죠? 뭐 5g 올려서 컨디션이 좋아진다 이러면 그냥 잘한 거예요. 근데 5g 올렸는데 잘 모르겠다. 왼손 왼발을 5g씩 올렸는데 잘 모르겠다 이러면 5g을 한 번쯤은 더 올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0g 정도. 10g 정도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것도 모르겠다 그러면 5g 또 올려버려요. 15g 정도. 그죠? 15g 정도만 이래 몸에 변화가 좀 제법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어지간히 둔하신 분들도 이게 좋고 나쁜 게 약간 구분이 돼요. 15g 정도면. 그것도 15g 한꺼번에 하지 말고 5g씩 한 3번 정도 나눠서 올려보시라는 겁니다. 한 5분 간격으로 이렇게 올려도 됩니다.
그러니까 올렸는데 아, 웬걸 컨디션이 좋아지는 것 같다 이러면 아, 그건 언더 상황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중량 올려서 좋았으니까, 그러니까 언더였으니까 올리니까 좋은 거죠. 그죠? 만약에 오버 상황이었으면 올리면 당연히 나쁘겠죠. 올리면 당연히 나쁘겠죠. 그러니까 하여튼 5g 올리든 10g 올리든 올렸는데 좋아요. 그죠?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생각해야 되나 하면 10g만 올리고 말 건가? 15g 정도, 5g 더 올려봐야 되지 않나? 이 정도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왠가 하면 그게 적정 중량인지 언더 중량인지 아직 확실히 모르는 거예요. 그냥 올리니까 좋더라 정도의 결론이 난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제가 지금 오른발 왼발 75g씩 차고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오른손 왼손은 110 똑같이 차고 있어요. 그죠? 손은 110, 다리는 75, 75 이렇게 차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뭐 왼쪽 다리 중량이 한 600이 됐다, 혹은 뭐 800이 됐다, 막 위에서 내려오다가 800쯤이라면 이제 더 내려와야 될 상황이잖아요. 저처럼 75까지 도달하려면 계속 내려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일단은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 이게 내가 활동하고 중량을 오버와 언더를 통제할 수 있는 낮 시간이냐, 혹은 잠자기 직전부터 잠의 자리에 들어야 되는 밤 시간이냐. 자, 이걸 잠자기 직전부터 밤, 야밤, 이 밤 시간이냐, 이게 두 가지로 구분해야 되는데, 낮이라면 그냥 좀 오버를 만들어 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낮이라면 뭐 아침, 점심, 오후도 상관없어요. 저녁도 상관없어요. 뭐 저녁 7시, 8시 상관없습니다. 뭐 밤에 잠을 만약에 12시에 잔다 그러면 한 9시까지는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뭐 오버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잠자기 한 3시간 전까지는 오버를 만들어서 3시간 동안 이게 풀어주면서 가면 되거든요. 오버 상황을. 그러니까 낮에는 좀 오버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뭐 하여튼, 자, 다시 봅시다. 아까 걷기 테스트를 했는데 막 왔다리 갔다리 해. 잘 모르겠어. 근데 컨디션은 나빠. 자, 이게 나빴기 때문에 조정을 해주는 거죠. 컨디션이 나빴기 때문에. 컨디션이 좋으면 조정을 해줄 필요가 없겠죠. 그죠? 연결 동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